인천의 한 장애인 시설에서 자폐성 장애 일 급인 이십 대 남성이 숨졌습니다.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학생이 어머니와 함께 숨진 채 발견돼.
중증 발달 장애인 아들을 돌보던 오십 대 어머니가 아들과 함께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떤 대책도 없이 갇혀지고 집에 가두어진 발달장애인이 엄마와 함께 나온 그 잠깐의 산책길이 그분의 마지막이었고.
지난 오 년간 발달장애인이 팔천여 명이나 실종이 되었다 합니다. 그리고 싸늘한 죽음으로 이백칠십일 명이 죽음으로 우리 곁에 다가왔다 합니다.
저희 아이가 밖을 쳐다보고서 왜 내가 집 밖을 나가지 못하고 하는지 이해를 못하는 거를 설명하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우리가 사후에 우리 친구들 지역사회 시스템이 없다 보니까 이 동네에서 살 수 없는 시스템 유일한 형제자매밖에 없습니다. 국가적인 시스템이 없는 거죠.
발달장애인들의 전 생애 주기에 맞추어서 그런 종합대책이 마련된 것 같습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더 제 임기 기간 내에 더 크게 종합대책들을 확대하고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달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발달장애 생애 주기별 종합지원 대책을 발표하시면서 본인의 임기 내에 이천십팔 년 구월 달에 발표한 이 지원 대책을 보다 확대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 우리는 이제 받아내야겠습니다.
발달장애 국가 책임제의 핵심은 이십사 시간 지원체계 구축입니다. 우리에게 죽음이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설에서 나오면 부모님은 죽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사 시간의 지원체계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최소한의 낮시간 데이 서비스도 없는데 어떻게 이십사 시간 지원한단 말입니까? 우리는. 이제 정부는 이십사 시간의 지원체계 첫 출발인 데이 서비스 하루 여덟 시간을 보장해야 될 겁니다. 잘 봐! 잘 봐! 이것이 장애 부모들의 투쟁이다! 이것이 장애 부모들의 투쟁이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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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도대체 우리가 뭘 얼마나 잘못했길래 맞고 죽고 해요 몇 명이 들어나왔습니까? 우리는 내 새끼 문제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제가 눈을 감을 때까지 장애 자녀들이 이 지역사회에서 내 집 앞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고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투쟁!